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혁신라이프코칭연수원 ICC 창설자 신현근 정신분석학 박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클래스 U 클래스 마켓에 저의 영상 강의를 개설하였습니다. 이번에 처음 개설한 강의는 정신분석적 인간 이해 과목입니다. 제가 하는 강의 내용을 여러분께서 잘 아실 수 있도록 이 과목의 소개 영상과 첫 번째 강의 정신분석학의 정의와 두 가지 기본적 가설을 주제로 한 강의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 두 개의 영상을 보시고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제 클래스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클래스에서 어떤 것이 진행되는지 검토하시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에게도 제 강의가 있음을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지금 환경과의 관계에서 욕동이 분화되는, 분화되는 과정 속에서 환경과의 접촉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얘기는 전에 우리가 컨버그 공부하면서 강, 강 목사님 기억하시죠? 컨버그는 어떤 affect가 먼저고 affect로부터 욕동이 생겨난다는 이론을 가지고 있었죠. 대상관계 이론이나 어, 어, ego psychology의 개념을 가져오면서 컨버그가 독자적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이 어, 제이콥슨의 얘기를 상당히 수용한 게 아닌가 싶긴 해요. 제이콥슨이 지금 하는 얘기 속에서 미분화된 욕동이라는 개념이 있죠. 그런데 미분화된 욕동들이 어떻게 환경을 만나면서 어떻게 발달하는가 하는데 그 설명하는 방법은 달라요. 설명하는 방법은 다른데 결국은 이 어떤 affect가, 그래서 affect라는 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은 현실 경험이죠. 만족과 좌절이죠. 만족과 좌절 속에서 good object하고 bad object 개념도 나오고 여러 가지 대상관계 이론이 나오는데 그 속에서는 이 욕동 이론 자체가 드라이브가 이 affect하고 연결되면서 형성되는 것을 어떤 식으로 설명해내느냐 하는 게 제이콥슨식의 설명을 오늘 좀 우리가 또 보고 나중에 컨버그가 설명했던 방법, 그 멜라니 클라인이 이해했던 것, 이런 것들을 한번 비교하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나중에 우리 두 분 중에 이런 셀프의 개념, 그리고 어, 욕동과 affect의 개념들을 조금 논문으로 쓰시는 분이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컨버그의 이론을 가지고요. 지금 그 기독교 교육과 이제 연결시켜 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심리적 심리 치료가 일어난다면 교육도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가능하죠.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컨버그 이론에서 affect 이론이 참 이제 설명이 여러 가지로 참 탁월하게 설명이 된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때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왜냐하면 그 인간의 중심에 있는 게 뭘까라 했을 때 어떤 본능도 본능이지만은 그 가장 중심에 있는 거는 그 affect 이론을 하면은 쾌불쾌부터 시작된다고 보- 보게 되면은 오히려 그냥 리비도나
그렇죠. 쾌불쾌라는 게 말하자면 여기서 환경에서의 경험이죠. 익스피리언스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가 그 환경이 이제 일 차 환경은 양육자 그 뭐예요, 모성적으로 본다면은 그 아이한테는 사실은 주변 환경보다 더 다 상관없고 그저 엄마의 환경이라는 것이 전, 세상의 전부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쾌불쾌의 경험에 따라 가지고 다른 다른 대상을 향해 나갈 때 어떤 행동 방식이나 심리적인 상태가 다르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렇죠. 그렇죠. 원- 거기서 어떤 하나의 어, 프로토타입 형성이 되는 원형적인 어떤 사람과의 교류 방식이나 어, 이런 이런 것들이 이미 형성돼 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이제 교육에서 보면은 이제 그 영유아 교육을 이제 교회에서도 하거든요. 하는데 그 방법 자체가 자꾸 어떻게 보면은 그 신앙이라고 말하면서 종교적인 정보들을 자꾸 제공하면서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게 그게, 그게 superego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정서 소화해내기가.
근데 아이들이 예, 그, 그런데 그 아이들이 그걸 따라서 하면은 뭔가 잘 된 걸로 생각해가지고 어쩌다 보니 그걸 자꾸 강화시키는 쪽으로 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애들이 나중에 이제 자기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은, 그러니까 보통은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아이들이 이제 신앙 세계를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그 떠나버린 이유가 뭐냐고 하면 때 다들 뭐라냐면은 뭐 교, 교회에서 제대로 안 해줘서 그렇다. 뭐 그전에는 부모가 억지로 교회를 데려다녔지만 이제는 자기 뜻으로 하기 때문에 자꾸 뭐냐면 그 아이 학생의 그 문제로 자꾸 돌리는 거예요. 그 아이가 어떤 그 신앙적인 주님과의 인격적 만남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뭐 어떻게 만나게 할 거냐? 인격적 만남이라는 게 뭐냐라는 이야기가 결국은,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 때 이제 듣- 듣다가 듣다가 이제 이야기를 좀 꺼냈어요. <laughs> 그거를 꺼내니까 다, 다들 입을 딱 다물고 할 말이 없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는 아이들에게는 종교 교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관계의 그 관계 형성을 위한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 엄마와의 그런 좋은 관계가 있었는데 외부 대상으로 또 나갔더니 다른 대상으로 나갔더니 거기서는 차가움만 느껴지고 자꾸 정보만 제- 제공되고 아니면 따뜻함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 아이 입장에서는 민감하잖아요.
어.
그게 진짜인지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그게 침해적으로 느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게 되는 거죠. 내가 원하지 않는 음식을 주면서 먹으라 그러고 조, 좋으냐 그러고 웃고 있으니까 그 아이는 그 웃음이 겁나는 웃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교사 교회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웃으면서 대하고 있지만은 애들은 emotional communication 안 되는 상태라면은 거기서는 뭐랄까 그 자체가 교육적이지 않고 오히려 그 아이는 두려움이 대상이거나 아니면은 정서를 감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그런 상황이.
그렇죠.
예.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아이 입장에서는 자기의 정서가 전달되지 않은 대상하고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하는 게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엄마하고도 emotional communication 안 되는 아이 같으면은 더 큰 문제가 있는데 그런 걸 감안하지 않고 그저 그 어른들 입장에서 어른들 입장에서 이렇게 좀 애들이 좋아할 거다 하고는 그냥 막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어른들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이라니요. 언어적인 표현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통찰을 주고 하는 것은 성숙한 사람들에게는 되는데 아이들은 커뮤니케이션 채널 자체가 대부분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이나 아주 이제 아주 어린 아이들은 projective identification을 통해서 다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projective identification이라는 것을 엄마가 성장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어, 지적인 커뮤니케이션, 통찰 중심의 커뮤니케이션까지 아직 가지 못하고 있는 아이들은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따뜻하게 이 아이들을 포용해주고 contain 해주면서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이 발현되는 환경이 되어줘야 되는데
소화해 주어서.
네, 그렇죠.
우리가 환경이 되어주는 게 아니고 내가 가진 씨앗, 내 것을 가져다 심어주려고 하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럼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타고난, 이, 이 아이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어떤 true self 자체가 무시돼 버리는 상황이 일어날 거죠. 이 아이가 가지고 이미 어떤 선물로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이 발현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발현할 기회를 우리가 차단시켜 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 아이는 자기 밭에 이미 장미는 장미 뿌리가 있는데 장미 뿌리가 잘 돋아날 수 있도록 이런 환경이 있으면 자기는 잘 이렇게 성장이 되는데 갑자기 장미 말고 수선화를 가져와서 수선화를 심으라고 나한테 그러면 장미 있는 자리를 장미를 뽑아내고 심든지 장미를 한쪽으로 치워놓고 수선화를 바, 지금 발화시켜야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true self가 아닌 다른 사람의 식민지 생활이 시작된다. 그게 발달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제 그 고등학교 때까지는 상- 그 어쩔 수 없는 사회적 환경이 의존적일 수, 의존적이니까 그냥 뭐 가만히 머물러 있다가 딱 그거 벗어날 때 되면은 떠나버리는데, 그래서 제가 했던 이야기가 만약에 그 대상관계 이론이나 이렇게 제이콥슨 이야기처럼 셀프에 대한 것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걸 이제 좋은 환경으로서 그 양육자가 되어 있고 좋은 환경으로서 또 교회가 되어 있다라면은 그 아이들은 그 가족이라든지 교회라든지 이게 이제 심리적 고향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리의 고향이 결국은 코웃이 얘기하는 self objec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예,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어떤 위기 상황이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쉼을 얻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는 곳이 되기 때문에 떠나질 않는다 이거죠. 결국은 자기 활동을 위해서 바운더리는 넓어질지 모르지만은 그걸 떠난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그냥 자기 환경. 그렇지만 결국은 그 자리에는 본래에 있어야 될 자리로는 돌아온다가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심리적으로 그 아이에게 고향이 되지 않는다라면은 돌아올 곳이 못 된다 그러면 아이는 계속 바깥으로 나가니까 결국은 그 자리는 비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빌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이제 어떤 그 청년들이 신앙의 자리에 종교에서 떠나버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결국은 그 쾌불쾌 입장에서는 자꾸 불쾌를 경험했다는 이제 그런 불쾌를 경험했거나 아니면 쾌가 경험되지 않거나 꼭 불쾌가 아니더라도 네, 그런 상황이 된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
근데 그게 문제, 문제는 쾌불쾌라는 게 제일 첫 번째는 대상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쾌불쾌를 이제 경험할 때 이제 대상과의 관계에서 불쾌를 경험했거나 아니면 쾌를 경험하지 못했거나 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다른 곳에서 쾌를 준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근데 하필이면은 대학교 들어갔더니 친구들하고 거기에서 너무 어떻게 할까 신체적 자극이 지나치게 일어나는 쾌에 몰두해 버리니까 아이들이 막 그냥 파티 다니고 술 마시러 다니고 이게 너무 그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쾌를 지나치게 경험해 버리는 그런 상황도 될 수 있다고 보는, 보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어쩌면 지금 교육 쪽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죠. 그래서 정신분석의 개념들이 많은 부분 교육에서 가져가고 있는데 이게 피상적으로 가져가는 경우들이 많아서 실제 이 정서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정서적인 부분에 대한 커뮤니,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아이들을 교육해 나가는 것. 교육이라는 단어가 어폐가 있긴 하지만 예, 교육을 하더라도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본래 귀한 자질들이 스스로가 발현할 수 있도록 환경이 되어준다는 이런 겸손한 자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어쩌면 어느 선생님이나 어, 혹은 어느 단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방식, 이 패턴, 이게 가장 좋은 거야 라는 것을 아이에게 강요해 버린다고 한다면 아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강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게 그 정서적인 긍정적인 커뮤니케이션의 경험이 결국은 그 교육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에- education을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글로 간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은 긍정적인 어떤 정서 경험이 강화돼, 강화됐고 쌓일 경우에 우리가 굳이 그 교육을 하지 않아도 그 교육적인 것이 아이들 안에 자동적으로 생긴다는 걸까요? 아, 앞에 거랑 똑같네요. 그, 그 교육을 할 수 있게끔 바탕이 된다는 걸까요?
네. 그러니까 바탕이 된다고 봐야죠. 그 왜냐면은 그래서 그래서 제가 뭐냐면은 영유아라고 하지만 우리가 공부한 대로 하면은 자기 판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그 판타지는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판타지인데 그다음에 의식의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 아이들이 현실감을 통해서 가져올 때에 예를 들어서 종교 교육이나 신앙 교육을 말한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그런 판타지가 자기 판타지가 건강한 판타지가 형성되었을 때 거기에 신앙적인 이야기가 같이 더불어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아이는 처음에는 판타지하고 자기 현실하고 어떤 신앙적인 이야기랑 이게 자꾸 접목시켜 가지고 또 다른 판타지를 만들어 나가다가 그게 현실감으로서 가져오게 되면은 결국은 신앙의 이야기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이야기가 자기의 현실의 이야기랑 이게 굉장히 결부되어 있다는 걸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말하자면은 신앙적인 신앙의 대상과의 어떤 인격적 만남이라는 것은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과정 없이 그냥 이 의식의 수준에서 막 교육이 되어진다 그러면은 그는 피상적인 그 신앙 교육이 될 수밖에 없고 머리로는 알겠는데 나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어느 때가 됐을 때에 머리로 알던 것이 갑자기 확 뒤집어지거든요. 좀 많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신앙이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과학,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된다 이 말을 자꾸 또 하면서 나는 그래서 믿을 수 없다 이, 이런 이야기 나온다는 거는 그러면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논리적으로 설명이 되어서 믿고 있냐 이런 거잖아요.
논리적으로는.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첫 번째 단계부터 지나치게 종교적인 내용들을 신앙이란 말 따라가지고 아이들한테는 신앙이 아니고 종교거든요. 종교적인 정보들을 막 제공해가지고 가르쳐 버리면은 그 아이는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럼 만약에 이게, 이게 아까 그 판타지?
그죠?
그것이, 아, 그러니까 아이의 판타지를 어, 존중해주고 들어주는 것 자체가 저는 affect를 살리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예, 예, 그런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이루어져야지만이 이 아이가 종교적인 어떤 종교적인 것도 어떻게 보면 판타지라면 그렇게 전달됐을 때 이 아이가 받아들여지고 이게 결국은 어, 현실적인 부분들하고 또 공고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져요.
예, 맞아요. 그거죠. 제가 제가 보는 이야기가 그런 건데, 그래서 영유아 때의 어떤 종교적인 활동들을 자꾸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그 교회라는 틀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교사들이나 그 아이들을 돌보는 사람들이 좋은 관계로 좋은 대상으로서 그냥 아이들을 따뜻하게 그다음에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 그래서 뭐냐면 예, 그 아이들이 경험하는 것은 아, 이 엄마가 아닌 이 대상을 내가 따를 수 있구나, 함께 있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그 뭐랄까요, 쾌 정서로 affect로 그걸 경험을 해야지 그 다음 이야기가 진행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그 그러니까 그런 정서들이 쌓이면 어 이제 아이가 그 어, 정서적인 교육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파운데이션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음. 그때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 하는 얘기니까 쉽게 수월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내면화할 수 있는데, 내가 침해적으로 체험하는 대상이 자꾸 얘기를 하면 점점 더 침해적으로 느껴져 버리죠. 그게 수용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어떤 걸 봤냐면은 그 옛날에 군에 있을 때 군에도 교회가 있잖아요. 그 유치부 이제 뭐 가- 제가 피아노 반주하니까 가가지고 예- 예배드리는 이렇게 보니까 그 한 그때 한 네 살, 이제 미국 나이로 한 세 살, 네 살 되는 애를 갖다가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기도하라고 하는데 꿇어 앉아서 손 모으고 눈 감고 이거를 이제 자꾸 이제 형, 형식으로 가르쳐 줬거든요.
<laughs>
근데 그 꼬마애가 하는 말이 기도하고 다 이러더라고요. 그랬더니 하나님 이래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기도를 하는 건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러는 거예요. <laughs>
음.
그러니까 그 애가 그렇게 말하거나 생각할 거라고 상상을 못 하는 거였죠. 그때는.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꼬마애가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애가 갑자기 하는 말이 하나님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때 아, 이건 아니구나 싶은 생각이 그때가 이제 이십 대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교육에 문제가 있다.
어,
이런 교육에는 문제가 있다고 보면서 어쩌면은 그 장면 때문에 계속 찾아 나가는 것이 도대체 신앙교육이란 뭘까라고 이제 하는데, 사실은 이게 결국은 컨버그의 정동이론까지 와서야지 어느 정도 이제 <laughs> 그게 아, 뭐가 이렇게 고리가 잡히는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요. 그, 어, 컨버그의 정동 이론인데 이제 제이콥슨 얘기를 우리가 다음 주에 또 할, 할 텐데, 제이콥슨이 얘기하는 정동 이론은 어떤 컨버그는 좋은 대상, 그 차, 좋은 셀프, 그 사이에 affect가 있다고 봤죠. 그, 그 고리를. 그러니까 또 나쁜 대상과 나쁜 자기, 그 사이에 나쁜 정서, 어떤 affect가, 이 affect로부터 한쪽에서는 성적 욕동이 생겨나고 한쪽에서는 공격적 욕동이 생겨난다.
음.
그래서 하나의 고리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컨버그가 제이콥슨한테 영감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자기의 독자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제이콥슨 이론과 달라요. 근데 이 두 가지 이론 다 굉장히 신선해요.
성적 욕동과 공격적인 욕동이 어, 어, 이 두 가지 욕동이 퓨전 상태로 우리는 사, 살아야 되는데 두 가지가 diffusion이 일어나서 완전하게 분리돼 버리면, 그러니까 온전한 성적 욕동과 온전한 공격적 욕동이 있으면 이게 사이카틱한 상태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가지가 상보관계가 돼야 된다. 어떤 지나친 것을 서로 막아주는 기능을 서로 해야 되는데 이게 이게 그래서 통합해내는 과정, 인격이 발달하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말하자면 이런 쪽의 얘기는 대상관계 이론 얘기하고 맞아 떨어지는 부분들이에요. 결국은 대상관계 이론을 어느 쪽으로 지금 이해하느냐죠. 그래서 조금 더 재미있게 우리가 좀 관찰하고 강 목사님이 나중에 논문을 쓴다면 이 두 사람 얘기를 다 같이 한번 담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 만약에 그 컨버그식이 아까 그 성적인 거하고 공격적인 것이 통합돼서 상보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이제 적이라는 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그게 다른 그게 결국은 대상관계에 이어진단 말이 다른 말로는 우리가 늘 자주 사용했던 사랑 안에 미움이 있고 미움 안에 사랑이 있다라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거하고도 이게 연결되나요?
결국은 다 통합이에요. 이제 어떻게 부분 대상이 전체 대상으로 이렇게 통합되어 나간다고 설명을 할 수 있고, 또 다른 쪽에서는 성적 욕동과 공격적인 욕동이 이게 적절하게 서로 보완해 나간, 서로 상보, 이게 서로 분리된 게 아니고 그 안에서 성적 욕동과 공격적 욕동이 적절하게 융합된 상태, 건강한 상태로 가야 된다.
음,
어, 어, 이런 쪽으로 설명하는 것, 설명하는 방법이 다른데, 궁극적으로는 부분 대상 관계를 넘어서 전체 대상 관계로, 또 한쪽에서는 극단적인 어떤 욕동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적절하게 상호 보완해내는 건강한 어떤 욕동, 이런 쪽으로 가는 건데, 이 두 가지를 달리 설명하고 있을 뿐이 사실은 같은 발달이라고 보여요.
음, 음. 굉장히 통합적이고 복합적인 건데 거기 안에 그 정동이라는 것을 굉장히 잘 이해할 수 있는 항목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 정동이라는 게 굉장히 크리티컬하다. 그러니까 어떤 멜라니 클라인이 이 속에 멜라니 클라인이 프로이드의 얘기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프로이드의 욕동 이론을 가지고 왔는데, 프로이드의 욕동 이론에서 근간이 되고 있는 아까 얘기한 어, 우리 신체적으로부터 우리의 욕동이 발원한다. 신체적인 이게 biological한 이론이에요. 근데 그 부분을 무시해버려요. 그러니까 멜라니 클라인의 글을 읽으면 drive theory를 가져오고 ego 얘기도 하고 superego도 얘기도 다 하는데 실제로는 프로이드를 거부, 거부, 거부하고 있어요.
음.
말하자면 그 프로이드에 반할 수는 없는데 결국은 love and hate 문제로 가져온다는 얘기예요.
음.
사랑과 미움의 문제로. 그래서 그 프로이드가 봤던 것은 결국, 결국은 biology 신체적인 부분을 떼어내지 못했던 게 이제 십구 세기적인 어떤 인간관이죠. 어, 우리는 동물적인 것과 어, 인간이 가진 합리성과 도덕적인 것이 항상 끊임없이 우리는 막 이게 conflict이 있을 수밖에 없다 하는 어, 이런 이론. 그래서 이, 이 투쟁은 끝나지 않는다. 그래서 영원히 우리는 어떤 superego의 기능을 살려야 된다. 뭐 이런 쪽으로 어 그래서 어떤 신체적인 것에 묶여 있는 부분, 그 이 이론의 밑바닥에는 결국은 반인 반수적인 인간관, 그래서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원시적이고 동물적인 부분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보는 이런 이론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특히 천구백십구 년 이후에 욕동 이론, 공격적 욕동 이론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네거티브한 인간관들이 더 심해진 거죠. 그전에는 무의식의 세계를 이해할 때 굉장히 거기에는 규칙적인 것으로 봤어요. 거기에는 여러, 우리 꿈에, 꿈 분석을 할 때 꿈, 꿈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꿈, 꿈이 형성되는 과정, 그리고 또 꿈을 해석하는 과정 속에서는 그 무의식은 굉장히 그 속에 무의식 나름대로의 법칙이 있다고 봤다는 얘기예요.
음.
그런데 나중에 욕동이론이 변화하면서 여기 우리 우리 안에 뭐랄까 이드의 세계는 끊임없이 계속 어떤 자극의 세계, 그리고 우리의 욕망의 세계는 끝나지 않고 계속 말하자면 거의 펄펄 끓는 냄비 속에서 무엇이 계속 움직이는 것 같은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냄비 속에서 불은 지펴져 있고 그, 그 속에서 계속 뭔가가 움직이는, 그리고 우리 안에는 끊임없는 자극의 홍수 같은 본능적인 것이 있어서 그것이 계속해서 이런 갈등은 구조는 벗어나지 않는다, 마스터할 수 없다고 봤던 비관적인 부분이 있는.
음.
그런데 멜라니 클라인은 이런 신체적인 부분, 그래서 이건 굉장히 운명론적이죠. 우리는 동물을 벗어날 수 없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멜라니 클라인의 이론은 크게 봐서는 결국은 사랑과 미움의 이론으로 프로이드 선생의 얘기 틀렸다고 하진 않지만 프로이드 선생이 하지 않은 얘기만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Freudian이긴 하지만 프로이드하고 다, 다르게 대상관계 이론 쪽으로 갈 수 있었던 것이 프로이드의 어떤 것이 그 신초적인 부분, 그 연계를 아무 설명 없이 그냥 끊어낸 것으로 보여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혁신라이프코칭연수원 ICC 창설자 신현근 정신분석학 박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클래스 U 클래스 마켓에 저의 영상 강의를 개설하였습니다. 이번에 처음 개설한 강의는 정신분석적 인간 이해 과목입니다. 제가 하는 강의 내용을 여러분께서 잘 아실 수 있도록 이 과목의 소개 영상과 첫 번째 강의 정신분석학의 정의와 두 가지 기본적 가설을 주제로 한 강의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 두 개의 영상을 보시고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제 클래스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클래스에서 어떤 것이 진행되는지 검토하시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에게도 제 강의가 있음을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